안녕하세요. 시즈널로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바로 관계 디톡스에 대한 이야기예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오히려 삶을 피곤하고 힘들게 만들 때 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끊임없이 신경 쓰고 애쓰면서도 정작 나 자신은 조금씩 지쳐가는 걸 느낄 때 말이죠. 만약 그런 경험이 있다면 오늘 이 영상은 여러분께 작은 위로와 해결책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관계에도 디톡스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은 수많은 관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친구, 가족, 직장 동료, 지인 등 수많은 관계 속에서 우리는 때로 행복과 만족감을 얻기도 하지만 반대로 지치고 스트레스 받기도 합니다. 관계는 마치 음식과 같습니다. 좋은 음식을 먹으면 몸이 건강해지듯이 좋은 관계는 우리의 마음을 건강하게 해주죠. 반대로 나쁜 음식이 우리의 몸을 상하게 하듯이 좋지 않은 관계는 우리의 마음을 병들게 합니다. 그래서 때때로 우리는 관계를 돌아보고 내 삶에서 거리를 둬야 할 관계를 정리하는 관계 디톡스를 해야 합니다. 내 삶에서 거리를 둬야 할 사람들의 특징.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관계에 거리를 둬야 할까요? 첫 번째, 끊임없이 내 에너지를 빼앗아가는 사람입니다. 모든 사람은 감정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주변에 끊임없이 불평하거나 부정적인 말을 반복하면서 나의 에너지를 빼앗아가는 사람들이 있죠. 이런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만나고 나서도 마음이 무겁고 왠지 피곤함을 느낍니다. 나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이런 사람들과의 거리를 조금씩 두는 것이 필요해요. 두 번째, 나를 존중하지 않고 계속해서 무시하거나 깎아내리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과 함께 있으면 자기 자신에 대한 의심이 늘어나고 자존감이 점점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나를 존중하지 않는다면 그 관계는 결코 건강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나에게 지나치게 의존하며 부담을 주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종종 누군가를 돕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상대가 나에게 지나치게 의존하고 모든 문제를 내게 떠넘긴다면 그것은 건강한 관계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서로 돕고 의지하는 것은 좋지만 일방적인 희생과 헌신은 결국 관계를 지치게 합니다. 관계 디톡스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렇다면 실제로 관계 디톡스는 어떻게 실천하면 좋을까요? 첫 번째 방법은 정서적 거리두기입니다. 정서적 거리두기는 갑작스럽게 관계를 끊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감정적으로 멀어지는 것입니다. 만나는 횟수를 줄이거나 대화를 할 때 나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최소화하고 조금씩 정중하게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죠. 두 번째 방법은 솔직한 표현입니다.
때로는 상대에게 내가 느끼는 불편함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는 내가 이런 행동을 할 때 힘들어라는 식으로 명확히 표현해보는 거예요. 그래야만 상대도 관계 개선의 가능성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방법은 관계를 정리하는 용기입니다. 어떤 관계는 솔직한 대화나 노력으로도 좋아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런 관계는 과감히 정리하는 것이 현명할 수 있습니다. 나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때로는 떠나야 할 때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관계 디톡스를 시작하면 나타나는 변화들. 관계 디톡스를 시작하면 처음에는 마음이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놀라운 변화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내 감정의 에너지가 충전되고 긍정적인 기운이 생깁니다. 새로운 사람들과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자존감이 높아지고 스스로에 대한 존중감도 커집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자신이 더 행복해지고 있다는 걸 스스로 느끼게 된다는 점입니다. 관계 디톡스는 나 자신을 위한 선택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관계 디톡스를 이기적이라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사실 관계 디톡스는 이기적인 행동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 자신을 더 소중히 여기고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한 현명하고 용기 있는 선택이죠. 관계를 디톡스한다고 해서 내가 나쁜 사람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저 내 삶에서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줄이고 좀 더 건강한 나 자신으로 살아가기 위한 아주 중요한 과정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어요. 나의 행복과 건강한 삶을 위해서는 때로는 관계도 디톡스가 필요하다는 것을요. 여러분의 삶에서 힘든 관계가 있다면 오늘 한 번쯤은 그 관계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마음을 지켜주세요. 지금까지 시즈널로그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